수도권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당일 출퇴근 교육이 가능한 NH금융교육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최대 백여 명의 인원이 수용 가능하며 원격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해 임직원들의 교육이 보다 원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재개발원은 임직원들에게 교통 접근성이 좋고 최신 시설의 교육장을 제공하기 위해 양재에 위치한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에 NH금융교육센터를 오픈했습니다. NH금융교육센터는 최대 백여 명의 인원이 수용 가능한 직무교육실, 영업점과 같은 환경을 조성한 전산교육실 등 총 다섯 곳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도권 임직원들이 당일 출퇴근으로 직무와 마케팅 교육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회수 시 여부를 판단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금융교육센터는 수도권 직원 대상으로 교육할 때 어, 접근성이 매우 양호하기 때문에 교육 강사나 또는 교육생 등의 이렇게 접근의 효율성을 매우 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조회를 하시면 예, 이번 답이 나와 있어서
지난 십칠 일 진행된 첫 교육은 원격 화상교육 시스템을 활용했으며 칠십여 명의 임직원이 참여했습니다.
예, 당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까이에 있어서 예, 편하게 언제든지 와서 이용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설, 시설이 너무 쾌적하고 예, 장비가 잘 갖춰져 있어서 예, 무사히 어, 원격 교육하는데 문제없이 잘 진행을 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최신 설비를 구축해 교육 공간의 차별화를 시도한 NH금융교육센터는 향후 설문조사 등을 통해 실효성 있는 교육과정 개발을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